소위 말하는 디지털 마케팅 혹은 앱 마케팅의 큰 변화의 파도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iOS에서 그러한 변화가 있다라고 하면은 안드로이드 쪽의 변화도 어떻게 보면 충분히 올 수 있다. 저희가 자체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로 선택한 이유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리머지에 있는 조히드라고 하고요. 저는 현재 리머지에서 한국과 일본 사업을 맡고 있습니다. 2014년 베를린에서 시작한 회사고요. 현재는 북미, 유럽, 아시아의 총 7개의 사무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앱 기업의 리타겟팅, re-engagement 캠페인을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앱 retargeting에 특화된 최초 플랫폼, 가로 DSP라고 부르고 있는 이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앱 retargeting은 이제 앱을 설치한 유저를 대상으로 해당 유저들한테 다른 앱을 사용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광고 형태의 배너나 크리에이티브를 노출시켜서 다시 앱으로 복귀시키게 하는 하나의 마케팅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걸 통해서 유저의 이탈 방지, 구매 촉진, 앱에서 진행되고 있는 각종 이벤트에 참여를 유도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앱 retargeting을 위하여 처음부터 개발된 플랫폼이라는 부분에 큰 차별점일 것 같고요. QPS라는 개념이 있는데 저희도 이제 높은 QPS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PS라는 거는 Query per Second라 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programmatic 쪽에서는 많은 유저를 찾고 많은 유저에 대한 reach를 해야 되고 뭐 입찰도 해야 되고 실시간으로 많은 데이터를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높을수록 많은 유저한테 도달할 수 있다라는 하나의 지표가 될 것 같긴 한데요. 아마 그런 높은 QPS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뭐 ADEXCHANGE, SSP와의 또 협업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또한 광고주한테 스케일 있고 효율적인 캠페인을 제공하는 거에 좀 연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각 지역에 자체 데이터 센터를 갖고 있다라는 부분이 좀 특이한 점일 것 같고요. 아마 많은 회사들은 이제 뭐 아마존이나 구글 클라우드 사용하고 있는 반면 저희는 자체 인프라를 갖다가 북미 지역, 유럽 지역, 아시아 지역에서 구축하고 있다라는 게 조금 기술적인 차별점인 것 같고요. 앱 retargeting을 많이 하고 계시는 기업분들이 좀 많이 의문하시는 게 retargeting의 성과가 정말로 좋은 거는 어차피 돌아올 애들을 갖다가 타겟팅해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걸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갖다가 좀 다시 증명하기 위해서 incrementality, 순증 캠페인, 아니면 성과 증대, 예전부터 저희가 많이 고민해 왔었고 여러 가지 방식에 대한 접근을 저희 data scientist 팀 혹은 저희 이제 플랫폼을 개발하고 계신 프로덕트 팀에서 고민해 왔다라는 부분에 좀 차별점일 것 같습니다. 물론 아마존 뭐 데이터 센터, 뭐 구글이 제공하는 데이터 센터, 뭐 여러 기업들이 많은 데이터 센터를 제공하고 있긴 하지만은 저희가 자체적인 인프라를 구축하고로 선택한 이유는 높은 QPS를 갖다가 처리해야 됩니다. 많은 데이터를 갖다가 처리해야지 retargeting이기 때문에 그 유저를 찾고 효율적인 캠페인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는 데이터 사용량이 되게 많거든요. 아마존이나 뭐 그런 외부 제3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게 되면 비용적으로 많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저희는 광고주, 즉 앱 기업에서 갖고 계신 first party 데이터, 유저들이 언제 로그인했고 언제 앱을 설치했고 뭐 언제 구매를 했다든 여러 가지 정보를 갖다가 이제 소위 말하는 MMP 혹은 tracker라고 부르는 회사에서 실시간으로 postback을 통해서 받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받은 데이터를 토대로 해가지고 이제 targeting을 하는 거죠. 유저를 찾을 때는 저희가 연동된 엑셀비드와 같은 ADEXCHANGE 혹은 SSP에서 받는 정보를 갖다가 토대로 유저를 찾아가지고 광고를 노출시켜서 다시 광고주 앱으로 복귀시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겟팅 캠페인을 이제 구성할 때는 네 가지 포인트를 갖다가 좀 고려해달라고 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치적인 KPI를 정하는 것보다는 큰 골, 목적을 갖다가 설립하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retargeting을 통해서 뭐를 얻고자 하는 건지, 이벤트 참여를 유도하고자 하는 건지, 구매를 갖다가 더 일으키게 한다는 건지, 회원가입을 원하신다든지, 그거에 따라서 KPI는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retargeting을 왜 하지? 뭘 목적으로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정하고 난 다음에 수치화된 KPI를 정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는 큰 목적, 그 다음에 KPI가 정해지고 난 다음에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의 어떤 유저한테 targeting할지를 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타겟층을 정했다라고 하면은 어떤 creative, 어떤 소재를 전할지, 각 유저들마다 원하는 포인트 아니면은 좀 소구되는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각 유저에 맞는 creative, messaging을 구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번째는 조금 기술적인 부분이 하겠지만은 특히 이제 앱 retargeting을 진행할 때는 앱의 deep link, universal link가 적용되어 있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이게 적용이 안 되어 있으면은 배너를 클릭하고 난 다음에 앱이 바로 오픈이 안 되고 한번 store 페이지를 가고 난 다음에 앱을 오픈해야 된다라는 좀 허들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환율이나 그런 것도 좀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앱 retargeting을 진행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선 deep link 혹은 universal link를 구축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retargeting을 갖다가 구성하기 위해서는 크게 뭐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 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는 광고주 쪽에서 받는 first party 데이터를 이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엑셀비드와 같은 ADEXCHANGE, SSP에서 받는 유저 정보. 그걸 어떻게 보면 매칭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의 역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광고주로부터만 데이터를 받는다 해서 retargeting이 형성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엑셀비드와 같은 ad exchange에서 받는 정보라는 거는 retargeting 구성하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제 국내에 있는 광고주의 국내 캠페인을 제공할 때 중요한 inventory에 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엑셀비드 같은 경우는 이제 native 지면에 좀 많은 지면을 제공하고 있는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성과를 봤을 때 국내뿐만 아닌 다른 지역에서의 성과를 보더라도 native 지면의 성과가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타겟팅 같은 경우는 특히 또 이제 다이나믹 광고라고 부르고 있는 맞춤형의 광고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엑셀비드와 같은 여러 가지 고도화된 기술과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회사와의 협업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디지털 마케팅 혹은 앱 마케팅의 큰 변화의 파도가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이미 애플에서 이제 iOS 14 업데이트 이후로 개인정보에 대한 방침에 대한 걸 많이 발표했었었고, 원래는 이제 2020년도 9월 달에 적용이 됐어야 했었는데 좀 많은 혼란이 있어가지고 2020년 이제 1분기로 이제 연장했긴 했는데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OS에서 그러한 변화가 있다라고 하면은 안드로이드 쪽의 변화도 어떻게 보면 충분히 올 수 있다. 새로운 방식을 어떻게 각 사업 모델에 적용할지를 갖다가 준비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프통프통, 온누리DMC, 그 다음에 리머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은 사랑입니다.